월요일 오늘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바로 프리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날씨가 어쨌든 가장 큰 변수이기 때문에 날씨 소식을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 이 날씨 이야기는 이 얘기 다 끝내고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고, 자, 일단은 저희 요번 오늘 경기 한번 그 선발 투수 매치업 한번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까?
진상, 진상.
네.
아.
오,
얘기했듯이 자, 이제야 나옵니다. 아, 장염이 경기를 지배한다.
무섭다.
앤더슨 사실은 1차전에 나왔어야 되는 선수인데 이 장염 걸리면은, 장염 걸려 보셨습니까?
예, 걸려봤는데, 진짜 이게 일상생활을 못해요.
아, 이게 컨디션 너무 안 맞죠?
예, 진짜.
이게 제대로 앉아있기 힘들고 계속 화장실 가야 되고, 그래서 아무래도 저도 막 포카리 스웨트를 먹으면서 버티는데.
아, 포카리 스웨트 먹으라고 하죠.
<laughs> 그쵸.
수분을 물 대신 포카리 먹어라.
그것 때문에 동아 오츠카가 안 망하는 거야.
<laughs>
장염 환자가 먹여 살리는 거야, 그 회사는.
새로운 발견이다.
아.
아, 장염 환자들이 먹여 살린 동아오츠카.
의사들이랑 뭔가 커넥션이 있는 것 같아.
<laughs> 그 왜 하필 포카리야?
딴 거 아니다.
2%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혹시
아니 여러 가지 파워에이드도 있고 토레타도 있는데 꼭 포카리를 얘기하더라고.
게토레이드.
그래서 뭔가 이게 커넥션이 있는 건가.
예.
동아오츠카 우리 혹시 임직원 여러분들 중에 이 방송
폼 좋으세요. 지금 시즌 끝나니까 폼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시면은 협찬 가능합니다.
예.
자, 아, 그럼요.
PPL 넣어주면 이제 이런 얘기가 싹 들어가요.
<laughs> 자, 아무튼 그 장염 때문에 앤더슨 선수 등판이 좀 미뤄졌습니다. 근데 비 때문에 조금 더 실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SSG는 앤더슨이 올라오고 삼성 같은 경우는 야, 역시 프림피에 원태인 선수가 올라옵니다.
근데 우리 작가님이 원태인을 좀 좋아하는 것 같다.
아, 사진은 이렇게 좋은 게
오, 굉장히 늠름하게.
이 눈빛 봐.
오,
근데 원태인 선수가 저런 사진들이 되게 기자들이 좀 좋아하나 봐요. 사진을 되게 잘 찍혀요. 본인도 좀 얼굴을 각도를 아는지 몰라도.
지가 잘생긴 걸 아는 거야.
아, 알아.
알아. 아, 내가 봤을 땐 그 던지고 내려갈 때 그 세리머니를 어느 정도 예상을 생각을 각도까지 계산을 해서 딱 오는 느낌이.
아, 이런 예전에 투수들 표정 뭐 사진 이런 것만 찍히잖아요.
응.
이렇게
근데 눈 이렇게 찍으면갖고.
<laughs> 이렇게
이런 것만 찍히는데 원태인 그런 것보다는 <laughs> 항상 이렇게 보면서 막 아하 말하면서 막 이러고 막 이렇게 딱 보고 막 이런 거밖에 안 찍혀요. 예.
기자님 저 찍을 땐 동물일 땐 찍지 마시고요. <laughs> 반면에 앤더슨은 사진을 봐도 벌써 이게 애가 좀 그 탈수 증상을 겪어서 그런지 이게 V 라인이 좀 도드라지는 그런 사진이 나왔어요.
<laughs>
네, 재방송을 보면서 앤더슨이 하이파이브 하는 모습 봤는데, 많이 헬스케졌더라고요.
해석하죠. <laughs> 이게 수분이 다 빠져나가거든, 이게.
그치, 힘이 하나도 없거든요.
자, 근데 수리유나이티님께서 야생야사 보고 정수기 하셨대요. 근데 상담원이 어디서 광고 받냐고 해서 불펜 채널에서 왔다고 했더니 상담 이체를 모른대요. <laughs> 더 분발하라고. <laughs> 이거는 우리의 탓인가? 아무튼
분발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아정당이 광고를 많이 하니까. 자, 불펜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더 분발해서 더 열심히.
아마 우리 걸 보고 사긴 했는데 원빈 효과가 나갖고 나를 다 까먹은 거지.
네. 아,
누가 날 기억하겠어? 원빈만 기억하지.
그래서 이따가 놀고 싶다니까 제대로 말아주실 거니까 이제는 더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선발 투수 매치업 봤을 때 간략하게 어떻게 전망하는지 일단 두 분 총론으로 어떻게 이 경기 전망한다, 뭐 몇 점 승부가 날 것 같다, 어떠한 양상이 될 것 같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삼민호님부터.
삼성 라이온즈가 불리합니다.
아, 불리합니까?
원래 준 플레이오프는 3위에게 유리한 매치업이고 플레이오프는 2위에게 유리한 매치업이기 때문에 저희는 저에게 유리한 매치업인 와일드카드 결정전 이겼고 뭐 앤더슨 대 원태인, 뭐 원태인의 호투를 기대할 수 있겠지만 앤더슨은 사실 골든글러브급 투수예요. 펀세가 없다면 골든글러브 받는 투수고 뭐 앤더슨의 컨디션이 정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뭐 장염 때문에 아닐 거다라는 거는 제가 야구 어쨌든 하는 패널로서 하는 말은 아니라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이번 매치업은 SSG에게 굉장히 유리하고 삼성 라이온즈가 좀 언더독 입장에서 오늘 경기는 좀 승부를 홈에서 좀 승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원태인 선수가 그래도 이제 호투를 바라지만 앤더슨이 훨씬 더 잘 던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릴게요.
그렇죠. 네, 우리 성재님은?
앤더슨 대 원태인입니다. 어떻게 보면 양 팀의 에이스예요.
그쵸.
네, 에이스의 대결인 만큼 좀 주목을 많이 받을 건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원태인 선수가 SSG 상대로 나쁘진 않아요.
3.71인데요?
네, 그래도
<laughs> 나쁘진 않아요 했는데 3.71은
<laughs> 나쁘지 않아요. 3.7.
이게
다소
우리 태인이 3.2.
네, 3.71은 나쁘게 보일 수는
<laughs> 네, 볼 수
보는 사람에 따라 또, 예.
있겠지만 그래도 소화 이닝이 5이닝 이상은 소화를 합니다.
있겠지만 죄송합니다.
예.
네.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내려간다.
아, 네.
저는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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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앤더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을 두 번 만났어요. 올해 두 번 만나서 1승, 예, 2.08이고 거기에 두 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했어요.
네. 그다음에 2.08. 야, 좋네.
근데 더 소름인 거는 두 경기 합쳐서 삼진 19개예요.
아,
네.
<laughs> 어깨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죠.
어깨가 지금 올라가면서
아, 당연하죠.
<laughs> 두 경기에 삼진 19개면은 평균 10개씩은 잡은 거지.
이거 올라갈 수밖에. 그죠.
예.
10개씩을 잡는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두 선수를 놓고 봤을 때는 명품 투수는 될 것이다 라고 많은 예상을 할 거지만 이게 저는 날씨의 변수를 오늘 놓고 이 두 선수를 놓고 보거든요. 네.
날씨까지. 예.
왜냐하면 이제 지금 라팍에 비가 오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아침 나오고 춥습니다.
추워.
예, 투수들은 추우면 어깨가 좀 빨리 식을 수도 있어요.
아. 그쵸.
그렇게 되면 갑자기 제구가 흔들릴 수도 있고 갑자기 그에 따른 멘탈이 무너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오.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하자면 이 두 선수의 대결은 이제 한 바퀴 돌고 나서 조금 가름이 좀 나올 것 같아요. 한 바퀴 돌고 나서 이 두 선수의 투구 패턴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명품 투수가 될 것이냐, 아니면 진짜 라팍을 불꽃놀이 현장으로 만들 것이냐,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일단은 가늠을 할 수 없어요.
<laughs>
저도 가늠을 못 하겠더라고요.
가늠은 하기가.
이제 마음 같아서는 앤더슨이 <laughs> 이겼으면 좋겠다 이건데,
또 한 삼진 한 10개 잡으면서.
성재님이 굉장히 좋은 포인트 짚어준 게 지금 일교차가 갑자기 확 심해졌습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날씨가 춥고 저녁 때는 날씨가 더 추울 예정이고 대구가 아무리 기온이 높은 도시라고 하더라도 라팍도 추울 수밖에 없거든요.
아유, 분지가 추울 땐 더 추워.
이 기온이 어떤 변수를 일으키냐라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예.
추워, 추워.
그래서 지금 비도 비지만 이런 날씨, 특히나 이제 외국인 선수들, 뭐 좀 더운 지방에서 뛴 선수들이 좀 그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는데 그런 거랑 떠나서 어쨌든 추우면 이게 투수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영향이 있을 것도 같습니다.
네.
놀고시다님 보시기에는?
추운 게 싫어?
아, 전 너무 좋죠.
그러면 쉬면 되지.
<laughs> 야구를 안 하면 되죠.
안 하면 되잖아. 지금 기아 선수들이나 키움 선수들은 하나도 안 추워.
우리 선수들은 지금 뭐 또 이제 가을 리그 또 있으니까 그런 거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준비해야죠.
자, 아무튼 놀고싶다님 어떻게 이 선발 매치업 봤을 때 좀 어떻게 좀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네. 사실 별 관심은 없습니다.
아, 관심은 없지만 아, 왜입니까?
그런데 제가 원태인 좋아하거든요.
음,
아니, 잘 던지잖아.
잘하니까.
국내 지금 어린 선수들 중에서 그동안 안우진이 이제 그동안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한국 선수들 중에서 가장 잘 던지는 선수 누구냐?
아, 맞아요.
원태인이죠.
원텐이죠.
어떤 작년서부터 계속해서 삼민호님하고 이야기를 하지만 원태인 finesse pitcher를 가장한 파워 피처.
어.
굉장히 강력한 구위를 앞세워놓고 또 아주 다양한 구종을 높은 퀄리티로 잘 던진단 말이에요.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네.
제구력도 좋고 삼진 능력도 좋고 작년에 한국 시리즈 때 그 1차전의 호투를 잊을 수가 없거든요. 비 오는 날.
아, 그쵸. 그때 예.
그래서 뭐 서스펜디드가 돼서 아쉽게 마침표는 찍지 못했지만 그리고 이제 4차전에 부상으로 굉장히 안 좋은 피칭을 했죠.
그쵸.
하지만 1차전 때 그 큰 경기 때 던졌던 원태인은 상대 매치업이었던 제임스 네일이 1차전 네일이 던졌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인상적인 공을 던졌어요. 이제 그런 선수고 또 지난번 와일드카드 2차전 때도 상당히 호투했고 아마 지금 위기의 삼성 라이온즈를 또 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아마 마인드셋도 지금 잘하고 있을 거고 또 한 번의 멋진 피칭이 되지 않을까.
구해낼. 예.
앤더슨이 좋은 투수인 건 맞습니다. 굉장히 빠른 공, 그 다음에 퀄리티 높은 커브, 뭐 체인지업, 못 던지는 공이 없어요. 근데 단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라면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선발 투수로서 정규 시즌의 평균 소화 이닝 6이닝이 되지 않아요.
그쵸. 이닝이 좀 적죠.
아무래도 삼진을 많이 잡는 유형의 선수다 보니까 한 타자 한 타자 상대할 때마다 투구수가 좀 많다. 물론 이런 정규 시즌의 평균 기록이 포스트 시즌하고는 이제 굉장히 상이하고 관련이 없을 수도 있는데 아마 삼성 타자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고 또 앤더슨을 상대해야 되지 않을까.
다만 좀 삼성 라이온즈 입장에서는 앤더슨 만났을 때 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기분 좋게 해석할 수 있는 게 지금 타격감이 좋은 타자들, 뭐 이재현, 사실 강민호 선수 타격감 좋거든요.
네,
올라왔습니다. 예.
이재현, 강민호, 그리고 뭐 김영웅 이런 선수들이 앤더슨에게 좀 강한 편이에요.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타격감이 좋을 때 본인이 강한 타자를 만났을 때 조금 더 좋은 활약을 기대할 수가 있고, 어쨌든 구자욱 디아즈 선수가 살아나지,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나야 기대했다 하지만 타격감이 당장 막 이렇게 막 살아나는 건 솔직히 아니거든요. 오늘도 디아즈 선수와 구자욱 선수의 타격감은 안 좋을 가능성이 사실 높아요. 사실 점점 올라오는 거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저는 오늘 만약에 타석에서 핵심 플레이를 뽑자면 전 조심스럽게 맨날 기대하지만 맨날 배신당하는 강민호 선수가 그래도 앤더슨한테 좀 많이 강한 편이고 OPS도 1.4 이렇게 넘는 편이기 때문에 강민호 선수를 조심스럽게 한번 기대는 해봅니다.
강민호. 네. 이렇게 해서 그 강민호 선수 키 플레이도 뽑아주셨는데, 그러면은 성재님도 오늘 이 경기 보셨을 때 좀 이 선수가 해줘야 될 것 같다.
네.
이제 나팍이잖아요.
나팍이죠.
나팍이고 대구다 보니까 저희가 1, 2차전 트라우마가 생겼어요.
네, 어떤
지명타자 나오면 애들 다 삼진당해요.
지명타자로 나오면
<laughs>
류효승 4삼진, 심지어 좋았던 한유섬도 4삼진. 저는 오늘 키 플레이어는 우리 한유섬 선수 좀 뽑겠습니다.
한유섬 선수.
한유섬.
이제 만약 김성훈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된다면 한유섬 선수 또 지명으로 나올 거예요.
네.
이 지명타자의 그런 트라우마를 이겨낼 수 있는 선수가 저는 한유섬 선수라고 생각해요. 근데 올해 성적도 좋았고 전반적으로 좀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한유섬 선수를 뽑겠습니다. 오늘 꼭 안타 쳐서 우리 연속 지명타자에서 여자타자 연속 삼진 너무했잖아요.
네.
좀 끊어주지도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 양 팀에 좀 짚어준 선수들이 좀 베테랑, 결국에는 좀 이 베테랑들이 가을 야구 때 좀 해줘야 되는 게 있는데, 놀고싶다님은 오늘 경기 누가 홈런 칠 것 같습니까? 홈런 나올까요?
확실한 건 김도영은 아니다.
김도영 <laughs>
<laughs> 아니 뭐 김도영은 아니죠. 문보경도 아니고 노시환도 아니고.
송성문인가요?
가능하면은 좀 구자욱이 쳤으면 좋겠습니다.
구자욱이.
그다음에 SSG에서는 고명준이가.
아.
오, 감사합니다.
고명준 제가 이번 시즌에 SSG 타자들 중에서 제일 관심 있게 지켜봤거든요. 왜냐면은 사실 시즌 말미에 가서는 SSG가 좀 원래 본연의 그런 모습으로 돌아왔지만 거의 시즌 초반 중후반만 하더라도 모든 타격 지표가 리그 최하위였어요. 그런 상황인데 고명준이 뭔가 살아나면서 포텐셜이 만개하면서 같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아, 맞습니다.
최정이 거의 시즌 내내 그냥 막 건강이 안 좋아갖고 제 상황 컨디션도 아니었고 한유섬도 이제 노쇠화가 좀 뚜렷하게 좀 보인 시즌이었고 그런 상황에서 막 돌아가면 대신에 SSG가 좋아졌다는 거는 그때그때 이숭용 감독이 강화도에서 이렇게 올려 쓴 선수들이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히어로 역할을 하면서 팀이 뭔가 연패로 갈 타이밍에 한 번씩 이제 히어로 역할을 해줬는데 꾸준하게 이 라인업을 지키면서 잘 쳤던 선수 중에서 잘 된 선수는 지금 고명준이다.
그렇죠.
이런 선수가 이런 포스트 시즌에서 한번 자기 야구를 한번 해버리고 나면 다음 시즌에 얼마만큼 올라갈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좀 고명준은 잘했으면 좋겠고
네.
감사합니다.
반대로 구자욱이는 삼성의 간판이잖아 지금.
네, 그죠. <laughs> 그 박용택 해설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구자욱이 못한다니까 바로 안.
근데 너무 너무 좀 답답해요.
<laughs>
아니 근데 뭐 잠깐 얘기하면 채팅창 아니 뭐 우리 얘기하는 거랑 저는 쓸데없는 김호령님은 자꾸 뭐 아무끼도 하죠 본의 하시라고 저한테 계속 시비 걸고 아니 김호령님, 조조차님, 전해차님 하여튼 아니까 그만해.
하고 있는 거 보면은.
한번 읽어줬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뭐 무슨 아입니까 불펜님 이렇게 <laughs> 시키고 여기 분들은 선생님이 아니에요.
지금 이제 놀고스타님께서 그 고품격 토크를 하고 계신 와중에 지금 불펜장에서 뭐 어떤 분이 싸우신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만 좀 싸웁시다.
자,
그만 좀.
아니 그런 거 싸우지 말고 슈퍼챗이나 좀 쏴라 니네.
예. 예. 슈퍼챗이다 이제 이러면 슈퍼챗도 안 나오고 힘들어요.
<laughs> 쏘고 싸워.
예.
야, 뻘소리를 할 거면은 돈 내고 해야
뭐 다 싸우는 것 같아요.
<laughs>
되는 그러면 읽어주지. 그럼 읽어줘. 밤새도록 읽어줄 수 있어.
아, 또 맛깔나게 읽어주시지 않습니까?
돈 내고 하면은.
자.
근데 돈도 안 내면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좀, 이거 좀 답답하다.
그렇죠.
자, 아무튼 저희 그 고품격 야구 토크 중에 이런 또 소란이 있지만은 뭐 슈퍼챗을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다 모두 관심과 예.
네. 이기고 싶으면 슈퍼챗 쏴라. 그럼 이기는 겁니다.
그렇지. 어쨌든 뭐 싸워도 여기서 싸우세요. 예, 어디 딴 데서 싸우지 마시고 <laughs> 이거 보시면서 예.
맞아요. 네, 어디 막 제가 그랬거든요. 라이브 할 때 디아즈 인스타 가서 욕하지 말고 나한테 차라리 욕을 해라.
아, 그래. 차라리 뭐 선수,
<laughs> 선수 인스타 가지 말고 여기서 욕하는 건 받아주겠다. 괜찮다.
그래, 우리끼리는 괜찮아.
네. 너무 심한 비하 단어만 안 하면 여기서 내
맞습니다.
아이, 그 심한 욕하면 우리는 더 좋지.
라이브는 쓰레기통은 아니지만 풀어라.
변호사님 불러갖고 금융치료
<laughs>
<laughs> 금융치료.
시켜주고.
<laughs> 자.
요즘 뭐 구구한 또 다 협조해준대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우리 대구백구님께서 스팬 대표로 나오신 분은 성함이 뭔가요?
네, 아까 설명했지만 성재라고 합니다.
아, 네, 우리 SSG 패널 성재님이십니다.
네.
직관에서 되게 유명하시다고. 예.
네, 문학 대스타래요, 저는.
아, 문학 대스타.
근데 제가 조금 직관을 가면,
리치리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문학 대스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돈
예, 잠깐 이거부터 하시죠.
죄송합니다.
네.
놀고 싶다니 가을 야구 안 보시잖아요. 맞습니다. 귀칼보다 체인소맨이 더 재밌던데. 알겠습니다. 체인소맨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거 채널에서 분석 좀 해주세요. 귀칼이랑 최희수면 아까 뭐 와처 이런 거 다 드라마 리뷰도.
와처럼 꼭 보십시오. 오늘 이기는 팀을 내일도 응원해야 할 예정.
작가님 감사합니다.
아,
착한미르님.
오,
네,
근데 제가 금요일날 직관을 갔는데 리치리님을 만났습니다.
일리가 있어요.
아, 만났습니까?
오,
네, 리치리님인지
오,
드디어.
몰랐어요.
<laughs>
주차장에서 하다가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랬는데 제가 리치리님한테 정말 죄송한 게 이 방송을 하고 목소리가 크다 보니까 제 목소리 귀가 좀 먹었어요. <laughs> 잘 안 들려요.
<laughs>
잘 안 들려가지고 어쨌든 했는데 그때 어쨌든 너무 반가웠다 하고 착한 미드님도 오늘 슈퍼챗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착한 미드님은 굉장히 좀 마음이 편한 지금 채팅이죠. 누가 이기든지 오늘 이기는 팀 응원하겠다.
사실 착한 미드님 이제 LG 팬이시잖아요.
그쵸. 예.
야, 이게 1위 팀의 품격이다.
그렇죠.
저희 또 상관없는 라이온즈 저 와서 저는 또 회원 구독권이 10,000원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비싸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10,000원을 해놨어요. 근데 또 회원권도 구독해주시고 아 정말 착한 믿음. 예.
정말 믿음이 역시 있어야 됩니다. 믿으세요. 김재훈을 믿으세요.
김재현을 아?
한 500번 찍혀도 믿어도 된다니까요, 진짜.
<laughs>
<laughs> 자, 대구백곰님. 자, 성재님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성재님, 오늘 내일 삼성 라이온즈가 이긴다 말씀, 이거는 말씀 한번 해주세요.
이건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
오늘
슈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슈퍼챗이기 때문에. 네.
내일 삼성 라이온즈가 이긴다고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요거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삼성 라이온즈가 이긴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진행 잘하십니다.
네, 이렇게 해주셔야 이게 슈퍼챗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원래 불펜 룰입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주시죠.
저도 SSG 가면 바로 얘기해줍니다. 네.
네. 성재님, 오늘 삼성 라이온즈가 이긴다! 라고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요거 뒤에 잘라주시고 쇼츠를 앞에 것만 써주세요.
<laughs> 자, 쇼츠로 앞에.
<laughs> 자, 가면서 이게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자, 이치리님. 자, 이거는 삼민님께서 한번.
금요일은 인천까지 소변만 누고 돌아왔는데 토요일은 지고 와서 기분이 더 안 좋았어요.
<laughs> 자, 지금
저도 토요일 날 인천 가서 물회 맛있더라고요.
네.
물회하고 연어초밥.
맛집입니다. 예.
인천 가서 물회하고 연어초밥 먹고 온 사람 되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지금
예.
민영을 이용하셨군요, 민영.
아, 맛있었습니다. 근데 거기 민영횟집 맞아요.
민영, <laughs> 우리 프리뷰 하다가 갑자기 이제 슈퍼챗이 많이 뒤에 올라오면서 민영 횟집까지 갔는데.
예.
<laughs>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아, 이게.
이거, 순간 놀랐네요.
자, 이거는,
야, 이거는 못했다.
야.
아, 근데 이건 할 수 있어요. 이건 할 수 있어요.
야, 이렇게 이용하시네.
거짓이지만 저는 집에 와이프가 없을 때 좀 좋더라고요. <laughs>
<laughs> 이게, 아, 그럼요.
이건 용서가 되지. 남편이 밖에 나와서 돈
아, 그리고,
아니, 와이프는 아마 제 말이 거짓일 거라 생각합니다.
벌어갖고 오는 건데.
저는 집에 와이프가 없을 때 너무 좋아요. 자유롭고 뭐 하고 싶은 게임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 네.
예, 술도 뭐 맥주 한 잔 뭐 편하게 뭐 하이볼도 마실 수 있고 너무 좋아요.
네.
예.
우리 길게 말, 이거 쇼츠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 피디님.
독하다, 독해.
<laughs> 아, 근데 이 슈퍼챗을 활용하시는 방법들을 지금 굉장히, 네.
쇼츠라니요. 예. 예. 아.
콘치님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아, 콘치님 뭐라 하십니까?
신입 드잡이 들어갔습니다.
아, 성재님 교육도, 아, 괜찮습니다.
성재님 교육 들어갑니다.
우리 이것도,
저분 지금 대만 가셔갖고.
지금 돌아왔습니다. 아, 안 돌아왔나?
들어왔습니까?
안 들어갔어.
안 돌아왔구나.
아, 코치님 공연 가셨었죠?
예.
예.
지금 펑리수 먹고 있을 걸 아마.
그러니까 이게 야구 안 하는 팀 팬들은 할 게, 공연도 가시고, 얼마,
그러니까 공연도 가시고 난 집에서 드라마 보고 지금 밀린 거.
저는 농구 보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막대기로 공 치는 걸 이렇게 한다고 하고
<laughs> 자, 막대기로 공치는 얘기 좀만 더 해보자면은, 자, 그래서 어쨌든,
다 큰 어른들이 그 뭐 그냥 아 이러고.
<laughs> 그랬던 분이, 예, 우리 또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그렇게 일희일비 하시던 분 아니겠습니까? 우리 노구스타님도. 자, 아무튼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어디까지 했죠?
네.
<laughs> 우리 키 플레이어까지 전망을 좀 해봤고, 자, 그러면은 키 플레이어까지 봤는데, 그래서 오늘 경기, 그러면은 이제 선발로 봤을 때는 어쨌든 양팀 에이스다 보니까 최소 기대하는 거는 뭐 앤더슨이 아무리 이닝 소화가 적다 해도 5이닝 이상은 기대할 것이고, 원태인 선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렇다면은 그 이유는 불펜일 텐데 지금 하루 쉬었단 말이죠.
네.
그러면은 양팀 특히나 SSG는 그대로 다 올라오는 겁니까?
예, 다 그대로 올라오죠. 그냥 하루 쉬었기 때문에 이제 이로운 선수를 좀 조정을 해줄 것 같고요. 김민 선수도 이제 2연투긴 하지만 그래도
아, 쉬어야 돼요.
<laughs>
힘듭니다.
가을 야구는
이로운이나 김민이나.
쉬는 게 아니야.
쉬면 안 돼요. 희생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있어야
아.
혹사예요, 혹사.
됩니다. 예.
혹사 논란, 혹사, SSG 혹사 논란, 이로운.
혹사라니요. 혹사라니. 희생정신.
<laughs>
아.
희생정신 아닙니다.
뭐야, 노경은은 지금
희생정신.
너무한 거 아닙니까?
22년에 79이닝.
그럼요. 아니, 이로운 선수 고향이 대구냐, 대구에 이렇게 부모님이 오셨는데 집에 잠깐 보내줘갖고 맛있는 것도 한 이틀 동안 먹고 오라 그러고 좀 휴식도 주고 이로운 선수 고생 많았는데.
뭉태기.
표정이,
저희도 인천 가면 그 이병헌 선수라고 있거든요.
네, 누구예요? 네.
포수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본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로운 선수 보내주는 걸로.
저 표정이 많이 안 좋아지고 계세요.
일단은 말도 안 되는 얘기해봤습니다.
예.
아, 로운 선수가 가기 싫대요.
예.
예.
<laughs> 자, 여기 때문에 한번
<laughs>
예.
끌고 가죠. 자, 이걸 이치리님께 재미가 들리신 것 같아요. 자, 한번 해주세요.
뭐래요?
자, 해주세요, 이거.
아, 들어왔구나.
예.
내년에도 가을 야구 관심 없을 거라 좋다. 콘치님도 같이.
아.
키다리맨도 같이. <laughs> 자, 가을 야구 관심 없습니다.
키다리맨도 같이. We are the world.
예. 예.
가을에는 가을을 즐겨야 돼요.
예.
가을에 야구를 포기하죠.
그쵸.
핑크뮬리 보러 다닐 수 있고 코스모스.
아, 그럼요. 그리고 요즘에 뭐 최강야구, 불꽃야구 봐도 되고, 그 다음에 배구도 개막하고 농구도 얼마나 좋습니까?
아, 좋습니다. 산으로들로.
이번에 그 축구 브라질전을 했는데 시청률이 정말 잘 나왔대요.
5대 0으로.
이유가 야구가 없어서.
야구가 없어서.
<laughs> 네.
<laughs> 야구가 없어서 축구를 많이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laughs> 우리나라 축구 망했다 뭐 하는데, 예.
정말 그 토크가 놀고 싶다님한테 가면 갑자기 얘기가 이상하게 하는데. <laughs> 자, 그래서 불펜 어쨌든 SSG는 이런 바람에도 불구하고 하루 쉬었기 때문에 다 나올 수 있다.
네. 네.
그 총출동하는 날이고.
나와야죠.
그다음에 삼성은 좀 어떠한 식으로 운영이 될 거라고 좀 <laughs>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laughs> 나 원태인이 완봉할 거다. 나오지 마라.
원태인이 9이닝 가라.
너희는 푹 쉬어라.
오, 원태인 왕.
아니, 그건 아니고 김재윤의 컨디션이 어쨌든 계속 정상이었으면 좋겠고, 저는 SSG전의 불펜에선 좀 그래도 핵심으로 해줄 수 있는 선수를 이호성 선수를 꼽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구해낸다면 이호성 선수가 공이 나쁘지 않아요.
이호성.
그러니까 1차전에도 이호성 선수가 물론 만루를 만들었지만 상대가 에레디아, 최정, 한유섬, 그러니까 에레디아, 한유섬, 최정순이었기 때문에 SSG 중심 타선을 상대했었기 때문에인 건데, 이호성 선수가 조금 더 이제 제구나 이런 컨디션이 좀 잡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또 이호성 선수도 잘해야겠지만은 지금 보면은 불펜 투수의 이제 임창민,
양창섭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오.
양창섭, 뭐 임창민, 이재 이런 선수들이 아직 안 나왔죠.
뭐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습니다.
예.
예.
아직
왜 안 나오는 거죠?
안 나와야 되니까요. <laughs> 그럼 나와야겠습니까?
<laughs> 안 나오네.
그러니까 양창섭은 한번 나올 만한데 뭐 이재익이나 임창민 선수는 저희가 정말 뭐 쉽지 않을 때 데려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물론 이재익 선수 최근 피칭 퀄리티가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삼성 라이온즈에서는 지금 필승조로 가동한 선수는 그래도 이승민, 김태훈, 여기 김재윤의
예. 예.
이호
배찬승, 이호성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안 나온 선수들 뭐 SS도 있는데 뭐 아직 뭐 박시우 선수.
나왔습니다.
아, 나왔습니까?
나왔어요. 나왔어요.
예.
1차전에서 나왔습니다.
아, 나왔어. 아, 1차전 나왔죠?
네.
SSG 다 나오지 않았어요?
아, 다 나왔네.
아니요, SSG의
김택형이 안 나와.
아, 김택형,
예.
김택형 선수랑 최민준 선수가 아마도 안 나와요.
한두솔.
맞아요.
한주 선수 이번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아, 포함되지 않았구나.
한두솔은 지금 이제 격투기 하러 갔습니다.
두 선수 이제 마무리 캠프 준비할
<laughs> 아, 그래도
아,
거예요.
비시즌이라서. 예.
근데 그게 SSG가 진짜 격투기로 은퇴한 선수가 있어요. <laughs> SSG.
누굽니까?
혹시 그 선수인가요?
네, 또 있긴 하죠.
<laughs>
우리가 아는 그, 아, 진짜?
아, 그거 말고 진짜. 네, 진짜 격투기. 그 10라운드가 몇몇 선수 있어요. 네.
저기 깨알 같은 이야기인데. 자, 슈퍼챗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읽을게요.
네.
로나 토요일날 좀 흔들어 주던데 30점 해주면 내가 풀코스 대접한다.
<laughs> 아, 근데
아니,
이런 선수 보고 계시나요? 바로 연락하시면 풀코스. 네.
쉽진 않을 것 같아.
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겨서 보너스 받으면은 본인 돈으로 풀코스 먹어도 돼요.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말씀하세요.
여기 뭐 SS 팬들 왜 여기에 삼성 이렇게 하냐 그러는데 저희는 슈퍼챗 시장입니다.
자본주의 방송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는 마마 준 플레이오프부터 되면은 한화가 쏟아질 겁니다.
네.
그렇죠.
무서워요 지금.
<laughs> 지금 다
예. 지금 이혜대님 편하게 보고 있고 아까 한화 팬분들께서 어떤 분이 상무하고 이글스 연습 경기 리뷰 왜 안 하냐 그러는데 몰라요.
뭐 얘기 안,
<laughs> 상무에서 한동희 선수가 홈런을 쳤고 김서현 선수 변화구가 정말 좋았고 뭐 이렇게 타자들이 뭐 나쁘지 않았다 인 것도 인 정도는 알긴 하지만 연습 경기를 세부적으로 리뷰하기에는 아마 타자들도 그렇고 투수들도 그렇고 진심을 다해 피칭한 건 아닐 거예요.
<laughs> 네. 좋았다.
예.
자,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후라도가 그러면 만약에 4차전 그렇다 치고 5차전 선발은
아니, 4차전은 후라도예요.
4차전이 후라도죠.
가사적으로도.
4차전이 후라도.
네.
예.
이미 예고가 됐습니다.
예고됐습니까?
네.
아, 던지고 어쨌든.
아니, 나 야구 안 보는 나도 아는데.
난 거기 좀 궁금해가지고 후라도가 또 4차전 선발로 나오는지 아니면 또 다른
너무 프로농구에 심취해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프로농구 시체에 뭐 보시는 거예요 지금?
어떠한 변수를 가지고 있을지. 대구 한국과학수목원인데
<laughs>
몸튀기 보신 거 아닌가요?
근데 후라도 선수가 4차전일 거고요.
<laughs> 네.
아마 5차전은 최원태 선수까지 생각하고 SSG는 4차전 지금 김광현이면 화이트로 예상이 되고 있죠.
네. 김광현 화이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제 만약에 화이트가 나오게 되면 5차전 김광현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
아, 붙어서.
네. 그렇게 저는
뭐
그러면은
생각하고
김광현, 김건우 이제 다 붙이고 5차전은 이제 끝이 없는 거니까요.
그쵸. 만약에 간다면 그쵸.
예.
뭐 그러면은 다 나올 텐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선발 투수와 이제 불펜 이야기도 좀 해봤고 그다음에 좀 키 플레이어 얘기도 해봤는데 여기서 좀 미처 못한 좀 이 경기 변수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요게 좀 그래도 우리가 놓쳤지만 요거 언급해야겠다 라는 부분이 있을까요?
중간에 비가 언제 올지.
B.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비가 많이 내리면은 타자가 유리합니다. 투수에 오는 공 오는 궤적이 보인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어떻게 그냥 회전은 순식간에 보고 정말 잘 보이는 장승호 같은 선수는 그냥 비 올 때 튀는 것만으로 이거 변화구다라고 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본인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워낙 근데 장승호 눈이 좋았으니까.
<laughs>
근데 일반적으로 비 오면은 공의 궤적이 투수에 보여서 타자가 좀 유리해요. 그래서 비가 어느 타이밍에 올지 그런 게 하나 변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아까
결국 일단 잔디에 공이 맞으면은 훨씬 마찰력이 적으니까 훨씬 하드힛이 되기 편하지.
네. 그쵸. 어떻게, 그치. 예, 예. 맞아요.
네.
선생님께서 어떤 좀 변수가 있다고 보시나요?
똑같은 생각이에요.
예.
날씨죠, 결국에는.
네.
이제 비 플러스 이제 추워지는 날씨. 그거에 따라서 이제 선수들이 어떻게 이제 또 활약을 할 것인가. 또 추우면 수비도 몸이 굳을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네.
그런 에러적인 부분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타자들도 마찬가지고 주루할 때도 특히 추울 때 부상을 많이 당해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일단은 날씨 똑같이 비라고 말씀하셨듯이 저도 날씨를 똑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상도. 네. 그래서 지금 아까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다가 지금 뭐 대구 날씨 뭐 현장에 계신 분 계시면 뭐 이제 아직 라인업이나 이런 건 안 떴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라인업은 아직
아직은. 그렇죠. 아직 시간이 뜰 시간은 아닌데 뭐 혹시 또 대구 날씨에 지금 계시거나 경기장 근처에 계신 분들은
아, 그리고
보통 홈팀이 3시면 뜨나요?
보통
3시 뭐 3시 반,
거의 4시쯤에.
4시쯤에 뜹니다.
4시.
그리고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SSG도 이제 1차전에서 2차전 라인업을 바꿨잖아요. 이번 에레디아도 라인업을 좀 대폭 변경을 줬는데
네.
차가미드님. 아, 우리 이벤트 얘기하신 것 같은데, 와, 최현태 당첨자 되어 있네요. 잘못 쓴 건디. <laughs> 과자값 보냅니다. 메가칩스는 기부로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차가미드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잘못 썼는데.
예.
<laughs> 자, 우리 이벤트 했던 거. 자, 우리 또 게시해 놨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재현이님께서 지금 대구 비 안 와요. 예, 흐리기만 해요. 라고 하셨다면, 뭐, 경기가 뭐 진행이 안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다 춥긴 하겠지만.
근데 아까 못다한 얘기하자면 이제 SSG 2차전 라인업 바꾸고 좋은 결과를 어쨌든 만들었단 말이죠.
네.
4득점을 해냈으니까. 삼성 라이온즈 입장에서는 지금 좌타 라인인 김성윤, 구자욱, 디아즈 3명의 선수가 동시에 부진한데 그러니까 요게 변화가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하고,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는 아직 전병우 선수가 대타로 안 나왔어요.
아, 아까 말씀, 예, 예.
근데 전병우 선수가 올 시즌 대타 타율이 3할이 넘거든요.
아, 맞습니다.
OPS도 1 가까이가 돼요.
전병우.
그러니까 전병우 선수의 대타 기용 타이밍하고
야, 정말 많이.
좋다.
또 삼성 라이온즈 또 이제 우리 키다리맨이 좋아하는 박병호.
아,
원래 2차전 처음에 금요일날 경기 때는 박병호 선발이 나왔었습니다.
네.
예, 예.
DH 박병호 외야수 이제 구자욱이었는데 아마 비온 날씨여서 구자욱 선수의 부상 방지 때문인 건지 몰라도 갑자기 라인업이 바뀌었어요.
그쵸.
근데 삼성 라이온즈 입장에서는 라이온즈 파크인데 박병호 선수 카드를 충분히 만지작거릴 수 있습니다. 예, 아무리 뭐 삼성 라이온즈 팬들이 지금 박병호 선수 맨날 삼진 나오고 결과는 안 좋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클래스가 있는 선수입니다.
아, 네.
여기 있는 선수 중에 최정 다음으로 홈런을 많이 친 선수고 한 시즌 홈런을 본다면은 디아즈보다 훨씬 한 시즌 홈런을 많이 쳤던 선수이기 때문에 삼성 라이온즈 입장에서는 이제 뭐 한 가지 변수, 뭐 2, 3, 4 라인업을 바꿀 것이냐와 전병우를 언제 쓸 것이냐, 그리고 박병호 카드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요 세 개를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예.
네.
예, 저 뭐 전병우 대타카드는 꽤 적중률이 히어로즈 때부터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한 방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제 삼성 보면서 좀 낯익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좀 감정이입이 되는 측면이 있는데 좀 못 본 선수가 임창민 선수를 못 봤고 박병호 선수가 좀 제대로 활약하는 모습을 못 봤기 때문에 전병우 선수도 그렇고 이 선수들 한번 활약하는 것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음.
지금 키움 출신의 후라도 김태훈이 안 좋은데 박병호 전부 잠깐 넣어야 것도 그러고 보니 키움 김태훈도 홈런 맞고 후라도도 홈런 맞고, 아, 최원태 잘했네.
<laughs> 최현태 잘했잖아.
최원태 잘했네.
<laughs> 최현태로 다 상쇄가 되는 거야.
최원태 잘했네. 최원태 잘했네.
안 그러면 조상호 좀 데려가 쓸래? <laughs> 불펜 부족하면은?
<laughs> 아니면 서건창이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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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무튼 자, 이런 뭐 변수들과 또 어떤 라인업의 변화 포인트도 아마 조금 있으면은 이제 라인업이 나올 텐데 또 이제 날씨의 변수도 이제 좀 있으면 정리가 되고 경기가 시작을 하게 되겠는데 한 이제 3시간 반 남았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제가 뭐 성재님이 이제 인천 문학 전문이었으면 전 직관광은 아니지만 기상청 날씨 누리로 본 <laughs> 라이온즈파크 전문가로서 오늘 경기합니다.
합니까? 아, 이러면은 자,
네. 기상청, 그러니까 저는 뭐 현지 날씨를 본 게 아니라 그냥 기상청 날씨 누리로 본 지금 라이온즈 파크 날씨 본다면 오늘 경기는 라이온즈 파크에선 충분히 한다.
아.
자, 긴급 속보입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자, 라이온스 파크 오늘 경기 삼민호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합니다.
긴급속보
자, 합니다.
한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호해요, 호해.
지금 기상청 날씨 누리 잠깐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laughs> 자, 날씨 전문가 자, 기상캐스터 삼민호님.
아, 예.
자, 어떻습니까?
지금 빗방울이 이제 약간 5시, 6시 빗방울이 좀 똑똑똑 쏟아지는데 경기 지연이 될 수 있어도 오늘 경기 무조건 합니다. 예.
네, 삼미노 그만! <laughs> 자, 우치레 뜻이라고.
우치레드. 아,
블루블루드.
내가 우치되면 이제부터 말 안 한다. <laughs> 우치되면 오늘 경기 내가 우치되면 앞으로 막 SSG 팬들고 막 준 플레이오프 때 저기 한화이글스 유니폼도 만들고 이렇게 생각해서 이글스.
<laughs> 자, 오늘 산방굴의 그 불명예를 한번 씻어봅시다.
예.
오늘 경기 하는 걸로.
예.
자, 리치리님, 라팍 68경기에 직관한 시즌권자로서 이 정도 비면 무조건 합니다. 아, 여기다 힘을 실어주시네요.
자,
오늘 안 하면 팀 가라신대요.
진짜입니까?
많이 가셨네.
네.
그러면은 오늘 많은 것들이 달려있네요.
오늘 경기 무조건 거의 무조건 합니다.
요거 좀 메모해 놓으십시오.
이거 리치리님의 팀갈이 또 오늘.
<laughs> 네, 리치림님이 저번 주말 이렇게 해갖고 왔다 갔다 계속 하셨고 6,000km인가 운전을 하셨대요, 계속.
<laughs>
그러니까 대구에서 왔다가 인천 갔다가 취소되니까 또 갔다가 또
아,
맞다.
오전에 이랬다가 또 갔다가 어마어마하게 고생하셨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진짜 대한민국 내수시장은 야구 팬들이 먹여 살리는
아, 그 야구 팬분들의 열정 정말.
예.
거예요.
그니까 정말 올 시즌에 대단한데 아무튼 이렇게 곧 있을 야구.
아, 2,000이군요. 6,000을 만드네.
6천이면 나도 좀 긴가민가 했어요.
2,000, 2,000, 2,000.
일본까지 운전해서 가도 6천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자,
6천이면.
어디까지? 자, 아무튼 오늘 3차전 오늘 경기까지 이렇게 깨알같이 좀 리뷰를 해봤습니다.
미국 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